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36장입니다. 1절부터 7절까지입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여호와께서 지혜와 총명을 부으사 성소에 쓸 모든 일을 할 줄 알게 하신 자들은 모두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할 것이니라. 모세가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그 마음에 여호와께로부터 지혜를 얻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를 부르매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성소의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가져온 예물을 모세에게서 받으니라. 그러나 백성이 아침마다 자원하는 예물을 연하여 가져왔으므로 성소의 모든 일을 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각기 하는 일을 중지하고 와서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에 쓰기에 남음이 있나이다. 모세가 명령을 내리매 그들이 진중에 공포하여 이르되 남녀를 막론하고 성소에 드릴 예물을 다시 만들지 말라. 백성이 가져오기를 그치니 있는 재료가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더라. 아멘. 출애굽기 37장은 백성들이 성막을 짓기 위하여 예물을 드리는 장면과 그리고 받은 그 예물을 가지고 설계도대로 하나님께 주신 설계도대로 성막을 짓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음식을 준비할 때는 넘치게 여유 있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들의 공통적인 지론이 이것입니다. 먹고 남는 것이 좋지 부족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들의 잔치에는 늘 넘치고 여유롭고 풍성합니다. 하나님도 손이 큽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실 때 늘 넘치게 부어주시기 때문에 그렇지요. 고린도후서 9장 8절에 이렇게 말씀하지요. 하나님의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백성도 하나님께 드리는 손이 큽니다. 이제 본격적인 성막 건축을 위한 예물을 드리기 시작하는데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지요. 예물을 드리는 백성의 발길이 끊기지 않았습니다. 3절에 말씀하죠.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성소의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가져온 예물을 모세에게서 받으니라. 그러나 백성이 아침마다 자원하는 예물을 연하여 가져왔으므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연하여 가져왔다라고 이야기하죠. 모세와 지도자들은 대책회의를 해야 할 정도였습니다. 4절에 말씀하죠. 그리고 드리기를 중지시킵니다. 5절입니다. 왜냐하면 성막 건축하는데 오히려 장애가 되기 때문에 그랬지요.
이처럼 우리도 낭비해서는 안 되지만 인색함이 아니라 넘치는 사랑과 섬김과 은혜로 살아야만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지요. 그리고 또 우리에게 넘치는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돈을 버는 것이 힘들지 뭐 쓰는 거야 얼마든지 할 수 있지 않느냐. 드리는 거야 뭐 얼마든지 할 수 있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가나안으로 간다고 하지만 거기서 무슨 일을 만날지 모르지요. 이렇게 불안한 때, 장래가 불안할 때 사람들이 무엇을 붙잡습니까? 금과 현물을 붙잡습니다. 그것이 가장 중요한 자산이기 때문에 그랬지요. 근데 그것을 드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지요. 그래서 사람들이 우물쭈물하는 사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우물쭈물하다가 늦게 드리러 간 사람들은 드리지 못합니다. 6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예물을 다시 만들지 말라 하며 백성이 가져오기를 그치니, 그렇게 말씀하는 것을 보지요. 근데 이 사람들 대부분은 평생을 광야에 살다가 죽습니다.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냥 광야에서 먹이고 입히시죠. 그럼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 드리지 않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은 평생 동안 그들이 살면서 가지고 갔던 짐이 된 것을 봐요. 그렇지만 그들이 하나님께 드렸던 것은 성막을 이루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을 만들고 하나님 앞에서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께로부터 은혜를 받는 도구가 된 것을 봅니다. 그들을 붙잡아주는, 그리고 그들을 영적으로 솟아오르게 하는 날개가 된 것을 보지요. 하나님께 드리는 것도 때가 있습니다. 헌신하는 것도 봉사하는 것도 전도하는 것도 때가 있지요. 항상 헌신하고 항상 내가 마음만 먹으면 봉사할 수 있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때를 놓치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지금 내가 할 수 있을 때 힘을 다하여 봉사하고 섬길 수 있어야 되지요. 그래야 그것이 짐이 아니라 날개가 됩니다. 나에게 힘이 되고 능력이 되는 거지요. 출애굽기 25장 10절부터 29장 38절은 모세가 시내산으로부터 하나님께 성막에 대한 설계도를 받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36장 8절부터 39장 31절까지는 그 설계도대로 어떻게 구체적으로 성막을 지어갔는지를 설명하죠. 근데 이것을 성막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었다라고 한마디로 끝내지 않고요. 하나하나 열거하면서 여호와의 말씀대로 지었다, 여호와의 말씀대로 지었다라고 하는 말씀을 계속 반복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39장에도 7절, 21절, 26절 계속 연이어서 말씀하고요. 40장에도 16절, 19절, 21절 계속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지요.
성막의 성막됨은 여기에 있습니다. 만일 하나님의 뜻대로 짓지 않았다고 한다면 이방 신전과 다를 게 하나도 없지요. 그런데 어느 종교에서 그들이 섬기는 그 신이 나를 섬길 신전을 이러이러 이렇게 지어라 라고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신이 있습니까? 없죠. 다 사람들이 자기들이 원하기에 우리 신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을 좋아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지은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요, 구체적으로 이러이렇게 이 치수를 가지고 이런 모양을 가지고 이런 재료를 가지고 만들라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그 말씀하신 대로 백성들이 하나하나 그렇게 지은 것을 보지요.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봅니다. 예를 들어 주님의 몸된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를 세우고 예배를 드리고 봉사를 하고 성도들 섬기는 방식도 다 똑같죠. 세상에 있는 효율적인 조직, 멋진 퍼포먼스가 있는 공연, 철저한 회원관리 프로그램 이런 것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씀하신 대로 모이고 섬기고 사랑하고 예배하고 찬양하는 거죠. 교회의 교회다움은 효율성이나 선진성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대로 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있는 것이죠. 성경대로 하시는 가운데 말씀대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집에서 일하고 하나님을 향한 예배를 세워가고 할 때 하나님이 역사합니다. 40장에 보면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충만해서 백성들이 들어가지 못할 정도로 그렇게 하나님의 큰 영광이 임한 것을 보지요. 어떻게 했을 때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명령하신 대로 했을 때 그런 영광과 은혜가 있는 것을 보지요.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삶이 그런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하나님, 오늘 하루의 모든 삶도 주께 맡깁니다. 주의 말씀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주의 말씀대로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주의 영광이 충만하게 임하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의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시는, 하나님이 흠향하시는 영광스러운 삶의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